네, 오늘은 육개장하고 오징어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먼저 끓는 물에 양지머리, 양파, 대파뿌리, 통마늘, 표고 물을 넣고 푹 끓여주세요. 오징어전에 들어갈 야채랑 육개장에 들어갈 야채를 준비해 주시는데요. 먼저 오징어전에 들어갈 야채를 어, 채 썰어서 어, 이걸 뭐라 그러죠? 완전히 잘게 다져줄게요. 먼저 호박부터 다져줍니다. 자세한 재료는 제가 자막에다 써 놓을게요. 그 다음 양파를 다져줍니다. 이 오징어전이요, 정말 맛있어요. 그 다음 당근도 다져줍니다. 다지는데 조금 귀찮더라도 정말 이렇게 먹으면요, 식감도 좋고요, 정말 대박이에요. 그 다음 아까 고기물에 넣고 끓인 표고버섯을 꺼내서 꼭지를 따고 요것 또한 다져줍니다. 그 다음 홍고추하고요, 또 청양고추하고 하나씩 이렇게 채 썰어서 요것 또한 다져줍니다. 일반 전보다도요, 굉장히 고급지게 맛있어요. 그 다음 어, 끓는 물에 대파랑 고사리, 토란대, 숙주를 데쳐서 찬물에 헹궈준 다음에요. 미리 이렇게 데쳐서 헹궈준 다음에 꼭 물기를 제거합니다. 그 다음 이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이 요리의 이 순서가 되게 중요하잖아요. 순서 잘 기억하세요. 여기다 이제 양념을 할 건데요. 참기름, 고춧가루, 국간장, 다진 마늘, 그 다음에 맛술, 후춧가루, 소금 넣고 막 버무려 줍니다. 제가 이것 또한 자막에 넣을게요. 그 다음 아까 어, 고기물 끓인 그 양지를 꺼내서 손으로 찢어주세요. 이렇게요. 아우, 침 넘어간다. <laughs> 이 고기를 그 아까 야채 양념한 데다가 같이 버무려 주세요.
그 다음 무를 나박썰기로 썰어줍니다. 이거는 이제 육개장 국물에 먼저 고기, 양념, 야채 한 거를 넣기 전에 무 넣고 끓여주는 거예요. 네, 이렇게요. 여기다 야채, 고기, 양념을 넣고 한 소끔 푹 끓여줍니다. 너무 맛있겠죠? 그 다음, 어, 오징어전에 들어갈 오징어를 다듬어 보겠습니다. 일단 먼저 다리부터 이렇게 잘게 썰어주세요. 이거 정말 맛있어요. 이거 정말 꼭 한번 해보세요. 이 몸통은, 어, 길게 썰어서 이것도 약간 이제 다져준다는 식인데 너무 다지면 이 식감이 없으니까 이렇게 약간 좀 큼직큼직하게 해주셔도 돼요. 네, 여기다가, 어, 계란하고 그 다음에 부침가루 <laughs> 넣고 버무려 주세요. 이게 너무 되다 싶으면 계란으로 농도를 조절해 주세요. 물은 절대 넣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, 어, 프라이팬에다가 부쳐주면 되거든요. 이거는 제가 요리학원에서 한 거를 찍은 거예요. 사실 저는 집에 가서 먹으려고 포장했거든요. 자, 육개장도 너무 맛있겠죠? 이것 또한 제가 집에 가서 먹으려고 포장했어요. 아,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. 제가 이거를 먹방을 안 찍었어요, 여러분. 이거 정말, 이거는 바로 부쳐 먹는 게 맛있다 그래서 제가 포장을 해갔습니다. 샐러리 여러분, 오늘도 맛있는 한 끼 식사하시고 행복하세요.